좋아. 직진.
이게 옳은 선택일까?
직진이다. 하하하하. 직진이다. 직진. 오, 약지다.
재가를 처음 진 형 누나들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약지는 유교의 덕목이 뒤틀린 거라죠.
아, 그러니까 어디가 비슷하냐면, 아, 힘을 얻은 분들 특유의 분위기가 똑 닮았답니다.
그러니까 저 약지의 모습이 김지훈이 보는 유교의 모습이에요.
부탁해요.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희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자!
단순해서 좋건 두 번 수가
저 약지의 모습이야말로 김지훈이 보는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자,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준비해두지.
끝.
확인 사살, 표적 무력화.
저 약지라는 놈은 예수를 위해서 하면은
차포잡이라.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사람을 마구 죽여요. 그리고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자, 다음에는 머리다.
부모의 잘린 목을
너무 쉽잖아.
우리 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쓰는 게 쓰고 부모가 자녀의 팔을 쓰는 게 잘린 팔을 쓰는 게
머리통을 박살내주마.
낙제점이에요. 식상하다고. 너무 많이 봤다고.
다음
아, 유치해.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프로젝트물은 유교를
매일 보아왔는데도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
다시 말하면 유교의 지혜를
또 죽었나?
부모가 자녀를 베고 자녀가 부모를 베는 그런 모습을 보는 거구나.
목표 일시 무력화.
와, 끔찍한 걸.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프로젝트물은 유교를, 다시 말하면 유교의 지혜를
교전 시작합니다.
단테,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그냥 자녀가 부모를 베고 부모가 자녀를 베고 그리고 그것마저도 낙제점인 끔찍한.
옳다.
게다가 그것도 너무 많이 봐서, 너무 자주 봐서 부모가 자녀를 뵌 게, 자녀가 부모를 뵌 게 잘못된 게 아니라 단순히 그런 걸 너무 많이 봐서
확인 사살.
훌륭하오.
애초에 약지는 유교의 지혜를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꿰뚫어 주겠네.
위해서라면은
다음 부탁해요.
유교에서 말하는 저런 사람을 죽이는, 얼마든지 죽이는
적확한 한압이었소.
다음은 어딥니까?
그런 미치광이 스타일이죠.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프로젝트물은 유교를 그렇게 보고 있었군. 하하하하.
두렵진 않네요.
아하하하하하하.
와, 나도 저 미치광이가 되어야겠어. 역시 미치광이 전략이 짱이야. 역시 미치광이 전략이 짱이지. 미치광이 전략이 짱이야. 짱짱이야. 미치광이 전략이 짱짱이라고.
표적 무력화.
미치광이 전략 만세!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표적 완전 무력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미치광이 전략이 짱짱이야, 항상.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미치광이 전략이 짱짱이라고. 직진.
생각보다 쉬웠어.
준비는 끝났습니다. 명령 대기.
아, 또 약지네요.
혈액팩이라도 먹으면.
교전 시작합니다.
지혜 미친놈들.
저들이 기세등등하니 잠시 경계하세.
최고의 미치광이 전략. 최고의 미치광이 전략가. 최고의 미치광이 전략가죠.
으라싸!
약지의 보호를 받는 그 전우들은
여기
주기적으로 약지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아직 우리 세계에 약지가 없다는 게 다행이에요.
단순해서 좋군 9번 수감자.
아직 우리 세계에 약지가 없다는 게
꿰뚫어주겠네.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다행이죠. 그래, 다행이야. 아직 우리 세계에 약지가 없다는 게 다행이지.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준비해두지.
그래, 다행이야.
정말 강해지셨네요. 매일 보아왔는데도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
확인 사살.
그러니까 약지의 보호를 받는 죽는 주민들은 주기적으로 약지에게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자신이 만든 예술품을 바쳐야 되는데 그게
허점을
나는군.
낙제점이면은
찾았습니다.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그 자리에서 죽는 겁니다. 끔찍하게도.
꿰뚫어주겠네. 다들 기운이 넘치는 공격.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역시 직접 완전 무력화.
저는 인조의
용기를 북돋는 영웅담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미치를 펼치고 싶다고요.
탑5가 또
것보다
끔찍하게.
태어난가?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으라싸! 원더풀 스파크였어 나리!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두렵진 않네요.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확인 사살. 표적
끔찍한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완전 무력화.
참고작이라.
몰라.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돌격합니다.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본인이 방금 뭘 본 겁니까?
두렵진 않네요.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유교 끔찍해. 적어도 프로젝트 문이 본 유교는 끔찍해. 적어도 프로젝트 문이 보고 있는 유교의 모습은 끔찍해. 프로젝트 문이 보고 있는 유교의 모습이 끔찍해. 그리고 프로젝트 문의
방금 전에 위대한 일격을 기록하는 중이라네.
머리통을
게임에서 나오는
이따가 버스에서 회고해야 하지 않겠는가?
박살내주마.
종교 기반의
또 죽었나?
훌륭하오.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환상체나 등장인물들은
또 죽었나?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프로젝트 문은 유대교 집단이에요. 유대교 집단.
두렵진 않네요.
유대교의 광신에 빠져가지고 다른 종교, 다른 문화는 끔찍하기만 한.
시간 됐네.
아무튼 프로젝트 문은 유대교 집단이야. 유대교는 너무 많이 좋아.
정보팀에서 준 자료와는 차이가 있지만
꿰뚫어주겠네.
다른 종교들은 죄다 부정적인데 유대교만, 다른 문화들은 전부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하면 괜찮을 거예요, 단장님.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부정적인데 유대교만 긍정적이에요. 유대 문화만
매일 보아왔는데도 지금은
긍정적이라고요. 기독교, 불교, 불교
으라차!
감회가 새로워요.
다 부정적인데 유대교만 긍정적으로 나오죠.
불의
일단 종교에 기반한 뭔가가 나오면은, 일단 프로젝트 문의 게임에서 종교에 기반한 무언가가 나오면은 유대교에 기반한 걸 제외하고는 전부 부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적 확인.
그리고 왜 약지만 나와? 분명히 어느 팩 6장 팩이고 6장 팩에는,
다음에는 머리다.
그리고 6장에는
단순해서 좋건 무거울 수가
머리통을
분명히 약지만 나온 게 아니야.
없자.
박살내주마.
바클러드 들도 나오고 티다 인간도 나오는데 분명히 6장에 약지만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준비해두지.
확인 사살.
나온 게 아닌데 왜 6장에 약지만 나오고.
목표 일시 무력화.
끔찍하다. 분명히 6장에 약지만 나온 게 아닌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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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다음에 부탁해요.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세상 참 끔찍하다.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정화, 였나?
아무래도 세상 살기가 너무 싫어져가지고 이제는 역으로 세상 사는
확인 사살.
훌륭하오.
거에서 올라가 먹을 거야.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올라가 먹기 시작할 거야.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그동안 세상 살기 전쟁 썼으니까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두렵진 않네요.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그 세상 살기
제가 늘 말씀드렸죠.
먹히는군요.
쉬웠다는 것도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허점을 찾았습니다.
윗세대들의 PTSD가 후생유정돼가지고 자녀들 악영향을 끼치가
직원들이 긍정적인 환경에 놓여있게 되었어요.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관리자님이 이 기회를 잘 활용하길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윗세대 PTSD가
기계는 언제나
다음은 어디입니까?
표적
기다리는 인력만
윗세대 전자 전자에
완성. 무력화.
부탁해요.
보관돼가지고 그게 자녀 세대 숨겨지고
두렵진 않네요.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주 작살을 내놨어.
또 그 자녀 세대 더 손자 세대, 증손자 세대, 후손자 세대 그리고 뒤까지 쭉 해가지고 자녀들을 약하게 만들죠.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아래 세대로 갈수록 조상들의 PTSD가 쌓여가지고 트라우마가 쌓여가지고 점점 약해지는 거죠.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인류에서 말하는 인류의 동물 중 하나인 지혜가 저기 존재된 것도 또 조상들이 겪었던 정신적 충격이 그 세대를
꿰뚫어주겠네.
두렵진 않네요.
통해서 세대를 지나 후생 유정되면서 내가 뭘 설명하고 있던 거냐. <laughs> 어우, 어우, 벚꽃 봐. 아니 대체 여기에 벚꽃이 피어나는 거야. 그나저나 상점에서 몬드치사 딱 나올 줄은 몰랐지요. 어느 세계
이번 지휘도 부탁드립니다.
팩의 보스는 넬리로 고정되어 있어.
주군께서 너희에게 거는 기대가 크더군. 최선을 다해라.
<laughs>
주군께서는 사소한 실수로 책잡지 아니하시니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임하게.
아니 둘이네. 둘이고 몰라.
교전 시작합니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좋아 좋아, 크리 잘 터지고 있어.
그대로 두드려 패.
크리 잘 터진다.
지겹.
지겹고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느냐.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느냐.
넬리.
난 밑에서 일하면 안 된다는 뜻의 유명한 거.
내가 찾은 나만의 항해 방식.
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
넬리는 고용주와 고용주가
원더풀
자, 자.
간에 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분쟁에 끼어가지고 뭐.
단순해서 좋군 9번 수감자.
꿰뚫어주겠네.
물론 좋은 성과를 갖고 돌아온다면 달고 짭짤한 걸 준비해두지.
아, 젠장 정신이 올렸잖아. 아우, BTS 진짜 못 싸우네. BTS 진짜 못 싸운다.
확인 사살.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머리통을 박살내주마.
판도는 유리하나 도마나면 뒤집어지는 법.
돌격합니다.
못 피했죠?
저 어쩌라는 건데?
아무것도 못하죠?
경계.
야, 히스클리프
이단을
이건 너무 예민해야 하나?
때문에 새끼야. 저 넬리가 미친 이유는 저 히스클리프라는 놈이거든요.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야, 하, 하, 하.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히스클리프.
다음은 어딥니까?
원래 뒷구멍에서 죽고 넬리 얼굴 한 번도 못 보고 죽어야 되는 놈인데. 넬리의 고용주인 힌들리가 멋대로,
어디에서나 파우스트는 우수했어요.
아, 힌들리가 아니고 언더씨였나? 아, 근데 힌들리 성씨 엄수잖아. 흠. 음.